반갑습니다. 건강 궁금증 해결소입니다. 선생님들, 지금 당장 숟가락 내려놓으세요. 혹시 오늘도 자식들이 남긴 반찬이나 냉장고 구석에 며칠째 있던 국물 아깝다고 억지로 다 드셨나요? 정말 죄송한 말씀이지만 그건 보약이 아니라 선생님 몸을 서서히 망가뜨리는 독약입니다. 아니, 어쩌면 선생님의 소중한 몸을 잔반 처리장이나 쓰레기통으로 쓰고 계신 걸지도 몰라요. 음식 아끼려다 나중에 병원비가 수백 배는 더 나갈 수 있다는 사실. 오늘 우리 건강궁금증 해결소가 그 충격적인 이유와 함께 건강하게 식사하는 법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리 나이대 분들은 옛날부터 음식 버리면 죄 받는다는 소리 듣고 자라셨죠. 그래서 배가 불러도 아깝다는 생각에 싹싹 긁어 드시는 게 습관이 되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한 게 뭐냐면요. 바로 지방간과 비만의 지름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이미 필요한 에너지를 다 썼는데 아깝다고 밀어넣은 그 음식들은 전부 내장지방으로 차곡차곡 쌓이게 됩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부터는 대사 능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먹은 음식들이 혈관을 막고 당뇨를 만드는 주범이 됩니다. 그럼 이게 왜 그렇게 몸에 안 좋은지, 효능 아니 독이 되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냉장고에 며칠 된 음식들, 겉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눈에 보이지 않는 곰팡이나 세균이 이미 번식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아깝다고 드셨다가 식중독이라도 걸리면 우리 나이에는 기력이 확 떨어져서 회복하는데 한참 걸려요. 그리고 과일도 조금 상한 부분만 깎아내고 드시죠? 사실 그건 이미 과일 전체에 곰팡이 독소가 퍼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걸 드시는 건 간에다 독을 직접 주입하는 거나 다름없어요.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부터 건강을 지키는 비법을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애초에 음식을 하실 때 딱 한 끼 분량만 만드세요. 예전처럼 손 크게 하시지 말고 이제는 선생님 몸을 위해서 소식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배가 팔십 퍼센트 정도 찼다 싶으면 미련 없이 숟가락을 놓으세요. 남은 음식이 아깝다는 생각이 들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아까운 음식을 버리는 게 죄가 아니라 내 몸에 독을 넣는 게 진짜 큰 죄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갑자기 식사량을 너무 확 줄이시면 기운이 없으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은 음식을 안 먹는 대신 단백질 위주의 신선한 반찬으로 영양가는 꼭 챙기셔야 합니다.
그리고 남은 음식 아깝다고 다음날 또 데워 드시는 것도 웬만하면 피하세요. 신선한 음식을 그때그때 드시는 게 최고의 보약입니다. 선생님들, 이제는 남 좋은 일만 하지 마시고 선생님의 소중한 간과 혈관을 먼저 생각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남은 음식 아깝다고 억지로 드시지 말고 과감하게 버리거나 애초에 적게 차리시는 겁니다. 일주일만 이렇게 하셔도 몸이 가벼워지고 뱃살이 빠지는 게 바로 느껴지실 거예요. 선생님들의 건강한 노후를 우리 건강궁금증해결소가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이 정신 번쩍 들게 하셨다면 주변 친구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세요. 내 몸을 사랑하는 게 진정한 건강의 시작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